발가락 스트레칭과 종아리 스트레칭, 이게 단축되어 짧아지면 짧아졌다는 얘기는 근육이 감소됐다는 얘기거든요. 그 근육을 원래 길이대로 늘려주고 발 쿠션을, 발 쿠션을 늘려주는, 지방 패드를 두껍게 해주는, 한마디로 근육을 증량시키는 방법인데요. 여기 타월을 이렇게 해서 반으로 접고 세 등분으로 접어서요. 비닐에 넣고 이 분, 전자레인지 이 분 가열한 거거든요. 이걸 두 개를 하셔, 하셔서 한쪽 발에 하나씩 하면 더 효과가 있어요. 뜨거우니까 면장갑을 끼고 하셔야 돼요. 면장갑 끼고. 그리고 병도요. 두 개 넣으면 이 분 뜨거워요. 면장갑 끼고 하셔야 돼요. 이건 뜨거운 물 칠, 찬물 삼을 섞은 병인데요. 요즘 페트병이 얇아서 이게 자, 이게 두꺼운 페트병으로 하셔야 이게 물이 막 넘치거나 쉽게 뚜껑이 느슨해지거나 입구가 느슨해지는 경우가 덜해요. 그렇게 저 칠 대 삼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걸 세 개를 이용해서요. 제일 먼저 일단 오십 도 물에요. 대야에 물을 받아놓고 발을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 하면서 이게 계속 담가 있지 못하거든요. 담갔다 뜨거우면 빼고 뜨거우면 빼고 이러면 모세혈관이 계속 확장이 되거든요. 그렇게 발을 씻은 다음에, 그리고 대야에 물을 받아서 끼얹는 식으로 샤워를 한 다음에요. 이제 그 다음에 이 발 스팀을, 이게 스팀을 감싸면 힘, 발에는 근육보다 힘줄, 인대 이런 게 많거든요. 그리고 근육도 있는데 근육이 수축되면 근막도 단단하게 콜라겐이잖아요. 그것들을 이완시켜 주려면 발을 감싸고 이걸 스팀을 해줘야 되고요. 스팀을 한 다음에는 그게 이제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온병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스트레칭 효과 있게. 스트레칭과 음, 웨이트 트레이닝이 두 가지 효과가 다 있는 거예요. 보통 발을 섬세하게, 모든 근육을 섬세하게 자극을 못 주기 때문에 발은 발가락이 얇잖아요. 그래서 작은 병으로 섬세하게 모든 부분을 다 자극을 줘, 줘야 노폐물이 빠지고 그 좁아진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기능 개, 이 기능을 업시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종아리는 좀 두꺼우니까 이렇게 조금 두꺼운 병으로 하시면 효과가 더 빨리 볼 수 있고요. 허벅지는 더 큰 병, 페트병, 콜라병 같은 거 하면 되는데 요즘 콜라병이 좀 얇아져서 쉽지 않겠더라고요. 저는 그때 콜라병으로 했거든요. 세 개, 네 개를 놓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단 스타킹을요, 스타킹 안에 발을 압박하는 신발을 신으시면 안 되고, 양말도 왜 발을 압박하는 양말이 있어요. 발볼이, 특히 발볼을 압박하는 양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스타킹은, 압박 스타킹 같은 경우는 이 근육이 따로따로 움직이지, 하나하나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몸을 압박한다, 내 몸이 압박된다 하는 정도의 옷들을 착용을 안 하셔야 이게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만큼 근육의 쓰임, 근육의 활동량을 늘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이 발을 안 시리게 하기 위해서 손발 이런 부분이 모세혈관이 좁아지면 기능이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 기능이 가장 먼저 감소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차가운 것에 노출을 덜 시켜야 모세혈관, 진짜 미세혈관들은 좁기 때문에 기능이 쉽게 다운돼요. 차가운 곳에서 노출되면. 그리고 손가락, 발가락은 얇기 때문에 특히 더. 그래서 이게 차가운 곳에 노출되면 곧바로 뜨거운 스팀으로, 뜨거운 스팀 타월을 이게 전자레인지에 이 분 가열한 거거든요. 이렇게 마사지를 골고루 하는 거예요. 여기 땀. 이게 움직여줘야, 이렇게 하면서 움직여야 이때 확장되면서 노폐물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노폐물이 빠지면서 이 발가락 하나하나 다 해주셔야 돼요. 스트레칭도 될 테니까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 종아리도 이렇게 하면 종아리가 단단해서 이 왜 종아리가 이 근육이 이게 다 발이 활성화돼야 지금 이게 발가락이 다섯 개랑 이 종아리 근육이랑 다 연관이 있어서 이게 발가락 근육이 활성화되지 못하면 종아리 근육도 활성화되지 못하거든요. 쓰임새. 그래서 정맥류, 정맥, 하지정맥류 이게 활성화돼야 심장으로 혈관을 보내요. 근데 이게 발에 구두에 딱 갇혀있다, 한 덩어리로 움직인다 그러면 이 골고루 못 사용하기 때문에 혈액을 보낼 수, 펌핑 능력이 없어요. 그리고 발목 가동성도 이게 확보가 되지 않으면 이걸 쓰면서 이게 안 되기, 이 발목이 움직이면서 종아리 이 근육이 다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완되고 신전되고 하면서 이렇게 해서 펌핑력이 되는 거예요. 이때 노폐물도 배출되고 혈액을 정맥으로 보내는 거, 심장으로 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발목 가동성이 중요해요. 그래서 거꾸리에 매달리는 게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고요. 이게 뭉친 근육들은 저도 오늘도 지금 그 산을 타서 이 이렇게 풀잖아요. 다 풀고 발가락도 손가락처럼 이렇게 굴곡근을 많이 사용할 때 손도 그래서 뒤로 젖혀야 되잖아요. 이거 하고 이렇게 발가락도 젖히고 엄지와 새끼는 최대한 멀리 멀리 보내주고, 그리고 이것도 삼백육십 도 돌려지거든요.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돼요. 스트레칭을, 그러니까 당김, 텐션이 걸린다. 이걸 했을 때 당김이 있다 그러면 여기는 근육이 감소된 부분이라 생각하시고 이렇게 스팀 타올로 이렇게 계속 하시고요. 앞으로 접혀 있는 경우도 밑에, 밑에 쪽에 이걸 펴주셔야 돼요. 뒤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멀리 멀리 멀리. 그러면 여기 있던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이 굳은 살이 개선이 되고요. 일단 이걸로 먼저 해서 이완이 되잖아요. 스팀 타올로. 그러면 더 골고루 구석구석. 무지외반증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발이 이리 틀어져 밀린 거거든요. 근육이 감소되면 나이 들어서 무지외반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육이 감소되면 이렇게 밀리니까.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다 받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발을 최대한 몸을 아예 눕혀야 돼요. 누워서 이렇게 이 부분 발가락을 최대한 텐션을 걸은 다음에요. 걸고요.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여기가 엄청 아프고, 저는 지금 무지외반증 있는 게 아닌데도 이게 사람인 이상 완벽하게 걸음을 걸을 수가 없어요. 매번 신경 쓰, 쓰면서 걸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 이 밀리는 이 부분이 특히 심하거든요. 통증이 없으면, 통증이 없어지면 그 부분에 근육을 다 확보한, 노폐물이 다 빠지고 근육을 확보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발 쪽에 여기도 좁아지잖아요. 신발에 발볼, 새끼발가락 여기 하고 앞쪽하고, 아, 양쪽 다 아파요. 이게 그만큼 활성화 안 됐다는 얘기겠죠. 눌려서. 그래서 발가락, 새끼발가락이 왜 없는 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이 활성화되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 앞에까지 해주고, 그리고 뒤꿈치도 나이 들면 뒤꿈치 근육이 또 종아리 근육이 감소되면 여기로 가는 혈액순, 신경을 눌러서요. 발목이 두꺼워지면 신경을 누르거든요. 그래서 아킬레스건이 두꺼워지면요, 이리 내려가면 여기 연결된 이 부분이 발목을 두께를 유지해야, 손목, 발목, 목의 두께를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발 건강과 관련이, 신경을, 신경을 누르면 둔해지거든요. 통증도 생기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요, 신경이 눌려진 곳에는 특히 통증이 심해요. 아, 그리고 주름이 많은 곳. 주름이 많다는 얘기는 신경도 눌려졌고 혈액, 근육이 그만큼 변화가 되어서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뜻, 뜻임과 동시에 그 부분에 신경을 압박이 받은 상태라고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왜 나이 드신 분들은 뒤꿈치가 거의 없잖아요. 발이 쪼글쪼글해요. 그게 다 근육이 그만큼 감소되고 피부가 남는 피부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해주시고요. 그리고 뒤꿈치, 여기도 뒤꿈치 이 부분도 건조해져요. 나이 들면 여기도 건조해지면 발목 두께를 유지를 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렇게 최대한 앞으로 당겨서, 앞쪽으로 당겨서요. 이렇게. 아, 저는 저도 지금 <laughs> 아픈 상황이네요. 와, 아파라. 아, 그리고 이 타월을요, 이렇게 아프면 이 노폐물이 배출이 되, 되, 되거든요. 타월을 펴서요, 이렇게 닦아주면 더 빨리 노폐물 배출이 되는 상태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발가락도, 그리고 신전 효과도 훨씬 빨리 볼 수 있어요. 스트레칭 효과도 하나하나 구석구석 다 해주면, 그리고 마지막에는 샤워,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세요. 찬물은 노. 이렇게 하시고, 족저근은요, 일어서서요, 아래 부분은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발을 가락을 최대한 위로 당긴 다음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우, 저도 지금 아프네요. 저 관리 나름대로 관리를 하는데도 매일 하지는 못하니까, 어, 특히 여기 엄지발가락이 많이 밀리기 때문에 발 모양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신발 모양이. 그래서 여기 엄지발가락 마디 첫 번째 마디 연결되는 여기가 통증이 심해요. 신경을 많이 누르기 때문에 그리고 구두를 신으면 여기가 몰려서 밑에가 또 여기 굳은 살이 많이 생기거든요. 여기 혈액순환이 안 돼서 당뇨발 같은 것도 이렇게 하면 개선이 되거든요. 아, 이, 특히 이런 이 연결된 관절 있는 부위가 특히 더 많이 통증이 심해요. 두 쪽 다 똑같이 해야 되는데 한쪽이 더 많이 아프면 아픈 쪽을 더 많이 해주시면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 아, 안쪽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바깥쪽, 왼쪽 바깥쪽, 바깥쪽도 굳은 살이 많이 생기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고, 발가락 사, 하나하나는 하나하나 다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는요, 위쪽도 해줘야 되거든요. 이쪽도 다 해줘야 여기 짜릿짜릿해요. 왜, 왜 손발 저림, 손발 저림 같은 게 있을 때 이 신경을 누르면 이렇게 신경이 지금 눌리는 상태라서 찌릿찌릿 하거든요. 이게 개선이 돼야 돼, 돼야지. 그리고 이제 종아리. 종아리는 이렇게 이걸로 하면 스팀 타월을 한 다음에 제가 아까 했죠. 스팀 타월을 비닐에 넣어서 그대로 딱 한 두르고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만지면서 움직여줘야 노폐물이 빠지고 근육이 이완이 된다고 했죠. 이렇게 한 다음에요. 한 오 분 정도, 삼, 사 분, 오 분 있다가 뗀 다음에요. 닦아내고 그 다음에 오일을 발라도 되고 그냥 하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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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도 되는데, 저는 처음에 옷걸이로 했어요. 세상에, 세상에 생으로 뜨거운 걸로 안 하고 또 너무 아팠거든요. 지금은 뜨거운 걸로 이렇게 하면 아, 뜨거워. 뜨거우면서도 시원한 느낌. 그러면 이 근육이 이완이 되어서 쉽게 이완이 생각보다. 근데 통증이 엄청 심해요. 이게 뭉쳐져 있는 경우는. 그러면 여기 각질이 엄청 많았거든요. 겨울 되면. 지금 싹 없어지고 하지정맥류도 개선됐죠. 빈혈도 개선됐죠. 족저근막염도 개선됐죠. 피부 건조함 다 개선된 거예요. 이게 말랑말랑 탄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덩어리가 있으면 안 돼요. 덩어리가 만져졌 이렇게 했을 때 쫙쫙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라인에 뭉친 게 없어져야 되고요. 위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쫙 빠져야 되고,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만졌을 때 덩어리가 있는 곳은 이렇게 마사지해서 없애야 돼요. 그게 노폐물이거든요. 노폐물이 근육이 감소되면 그만큼 그 부분에는 못 빠져나가고 노폐물이 계속 정체되어 되기 때문에 이완시켜서 노폐물 빼줘야, 빼주면서 부피가 커지면서 근육이 늘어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아, 여기 지금 여기가 엄청 아프네요. 이쪽은, 이쪽 지금 종아리는 안 아픈데 왼쪽이 지금 아프네. 이쪽이요. 이렇게 딱 하면 발이 사이다처럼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거꾸리에서 한번 딱 올라가 버리면 피로가 싹 다 풀어져요. 이렇게 이러면 딱 하면 종아리가 딱 이렇게. 그래, 이렇게 걸을 때 이 종아리가 움직여지는 거거든요. 이게 돼야, 확실하게 돼야 종아리가 펌핑이 잘 되고 발목도 이렇게 이렇게 활성화가 돼야 돼요. 그리고 발목이 제 원래 두께를 확보했다고 하, 확인하는 방법은 쪼그리 앉기. 대부분 요즘은 쪼그리 앉을 일이 없기 때문에 쪼그리 앉으면 이게 뒤꿈치가 들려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들리거든요. 여기 근육이 아킬레스건이 짧아지면 들리는데 이게 안 들리게 해요. 이렇게 안정적이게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쩌면 화장실, 옛날식 화장실에 있잖아. 이렇게 앉아서 하잖아요. 거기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근육 다 늘어나죠. 골반, 허벅지 근육 늘어나죠. 하체가 종아리 근육이 짧아질 일이 없기 때문에 하지정맥류 같은 게 질환이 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